이번 시간에는 이천이십이 년에 투자하면 좋을 국가 다섯 곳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지금 제 피셜이니까 어, 뭐 그냥 틀리겠거니 라고 <laughs> 생각해 보시면 돼요. 우선 오 위는 어디냐면 항상 의외입니다. 미국이요. 일 위가 아니고 오 위예요. 오 위인 이유는 어, 불황의 점유율을 늘리고 호황에 더 큰 수익을 내는 방식이 보통 일 등주의 투자 방식인데, 미국에는 이런 일 등 글로벌 브랜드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호황과 불황이 반복될수록 보통 이런 일 등 기업들은 계속 잘 나갈 수밖에 없는 거죠. 길게 봤을 때. 그래서 뭐 미국 주식에 투자해라, 뭐 한 번 사면 팔지 마라. 보통 이제 워렌 버핏의 전략들이 미국 주식에서 많이 통했던 이유가 그런 이유였습니다. 뭐 우리가 알고 있는 에스앤피 오백 지수라던가 다우존스 지수 이런 데들 보면은 글로벌 일 등 기업으로 거의 많이 대다수로 구성되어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에스앤피 오백 지수에 투자하는 방법도 굉장히 어, 장기적으로 유망한 방법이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인플레 우려가 강해지는 걸 또 더해봤을 때 미국의 기업들을 보면은 글로벌 브랜드들이에요. 브랜드의 힘으로 가격 경쟁력을 가져갈 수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스타벅스가 사천삼백 원 하는데 사천팔백 원 받아도 고객이 그렇게 떨어져 나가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제 좀 저가형 커피라던가 우리나라 커피들은 가격을 오백 원 정도 인상했을 때 고객들이 떨어져 나가는 속도가 보이죠. 이게 브랜드의 힘이거든요. 미국 같은 경우는 브랜드 힘이 커서 인플레에서도 강한 힘을 가져갈 수 있다라는 거고, 또 일 등의 지위라는 거는 시장 점유율을 굉장히 많이 차지하고 있어요. 규모의 경제를 이루고 있기 때문에 원가 절감에서도 유리하고, 보통 가격 인상을 할 때도 보면은 일 등이 먼저 하고 나서 나머지 기업들이 따라하는 거지, 나머지 기업들이 먼저 가격 인상을 시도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게 했다가는 본인들이 크게 당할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런 점에서 미국이 유리하다라고 보는 거고요. 근데 이 인플레 우려가 이천이십일 년 상반기에는 좋은 인플레 우려였었고 하반기로 가면서 점점 나쁜 인플레 우려로 벌어졌어요. 이 나쁜 인플레 우려는 뭐냐면 가격 인상을 시도하기 어려울 것이다 라고 본 거예요. 그러면서 미국 주식이 더 올라갔습니다. 왜 그렇게 됐냐? 일 등과 이, 삼 등의 구조를 보시면은 아까 말했던 대로 일 등 같은 경우는 이제 마진을 충분히 내는 사업을 합니다. 대표적으로 스마트폰으로 치면은 이제 애플, 아이폰이죠. 그냥 비싸게 팔아도 잘 팔려요. 그래서 원가 부담이 굉장히 덜한 상태예요. 뭐 인플레가 조금 올라온다 하더라도 그렇게 영업이익률에 치명타가 없습니다. 그런데 이제 뭐 중국이라던가 신흥국들의 뭐 제조업들 보면은 뭐 특히 말하자면 이제 샤오미 같은 것들 가성비로 이제 하잖아요. 저마진, 가성비로 시장 점유율을 빨리 늘리는 정책을 펼쳤는데 이제 여-, 인플레 우려로 가격 인상을 못하니까 안 그래도 마진이 적은데 더 줄어들면서 이 마진이 사라지는 거죠. 사십에서 일로 돼가서 삼십구가 되는 거랑 일에서 영이 되는 거랑 완전히 다른 얘기입니다. 그래서 신흥국들 주가가 더 많이 하락했다, 이렇게 볼 수 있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투자할 데가 없고 금리 인상을 한다고 하니까 채권에 가기도 뭐하고, 그러면서 주식시장에서는 우리가 말하던 이제 미국 주식들 중에서도 강력한 브랜드를 구축한 주식들로 갔다라는 겁니다.
대표적으로 어디로 갔나 보니까 이제 빵이라던가 마가 같이 빅테크들 위주로 갔어요. 이 빅테크들 보면은 우선은 강력한 브랜드를 구축하고 있다라는 점, 그리고 시장 점유율이 굉장히 높다라는 점, 거기에 원가 비율이 굉장히 낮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투자자 입장에서는 인플레 우려가 나온다 하더라도 이 미국의 이런 주식들은 그렇게 어, 불황이 없을 것이다, 나쁘지 않다라 판단하고 들어갔던 거죠. 그래서 애플 주가가 막 백팔십 달러를 넘고 했던 일이 벌어졌던 겁니다. 올해 또 코로나가 종료되면서 이제는 이제 인플레의 상승 속도가 현저하게 떨어져요. 그렇게 되고 이제 경기가 좋아질 거라 예상을 하고 있는데, 그렇게 되면은 오히려 일 등 기업도 나쁘지 않겠지만 이, 삼 등 기업들의 마진이 확 살아나는 거죠. 아까 말했지만 삼십구짜리가 사십 되는 거랑 영짜리가 일, 일 되는 거랑 완전 다른 얘기거든요. 상승률이 달라지기 때문에 주가 상승 속도도 달라지는 겁니다. 그래서 내년에는 신흥국을 조금 더 보는 게 좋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게 된 거죠. 그렇다고 해서 주 일 등주인 미국 주가 떨어진다는 얘기는 아닙니다. 신흥국이 오르는데 미국 주식 떨어진다? 또 그렇게 볼 수도 없는 거예요. 그래서 미국 주식이 안정적으로 꾸준한 수익을 기대할 수 있다, 이런 장점이 있다라는 거죠. 사 위는요, 한국이에요. 한국? 어, 뭐야? <laughs> 뭐하러 국장을 추천해? 막 이러는데, 어, 추천하는 게 아니라 제가 봤을 때 상식적으로 한국이 맞아요. 왜냐면 앞으로 사 차 산업이 굉장히 활발해질 예정이에요. 그러면 경기가 좋아지면 좋아질수록 이제 기업들이 사 차 산업에 대한 투자를 많이 할 겁니다. 이제 사 차 산업이랑 친환경 중에서 어떤 게 더 이제 돈의 흐름을 가져갈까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둘 다 가져가는 영역이거든요. 여기에서 반도체라던가 아이티 강국으로 우리나라가 유명한데 굉장히 유리한 조건을 갖추고 있죠. 그 아이티 강국에 가진 나라들이 아마 내년에 좀 많이 달릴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거든요. 특히 한국 같은 경우는 여기에 성장성을 하나 더 가져갔어요. 콘텐츠가 굉장히 유명해졌습니다. 이제 뭐 넷플릭스에서 뭐 졸짜기를 하더라도 올렸다 하면은 십 위권 안에는 우선 찍고 시작하잖아요. 이런 거는 굉장히 콘텐츠 힘이 강해졌다는 거예요. 거기에 이제 웹소설, 웹툰도 이제 굉장히 확장되고 있죠. 영화, 드라마, 여기에다가 이제 음악도 주도권을 잡기 시작했잖아요. 이렇게 됐을 때 하필 또 뭘 만나냐? 메타버스라는 걸 만났습니다. 우리가 반도체가 성장할 때 클라우드를 만나면서 더 폭발적으로 성장한 것처럼 지금 컨텐츠가 유행하는 상황에서 메타버스가 터지니까 이제 쌍두마차가 된 거죠. 엄청난 성장성을 가져갈 수 있다라고 봐요. 여기에다가 이제 코로나가 종료되고 나면은 이제 미국의 고용이랑 소비가 증가할 건데, 그렇게 됐을 때 신흥국의 봄바람이 붑니다. 한국도 당연히 신흥국이잖아요. 어떤 업종들을 하는 것들이 좋냐면 기계, 조선, 자동차, 뭐 전자, 화학, 건설, 뭐 이런 제조업 기반에 갖춘 신흥국들이 굉장히 유리하거든요. 우리랑 사업 구조가 굉장히 비슷한 국가들이 좋을 수도 있다. 아니면 이제 완전히 이제 시작하는 개발도상국들 중에서도 한국과 유사한 제조업으로 뛰어드는 국가들이 유리할 수 있다. 이렇게 볼 수 있다라는 거죠. 이제 뭐 중국이랑 가장 경쟁을 많이 할 것 같은데, 이때 환율이 우리나라가 얼마나 유리한 건지, 중국이랑 한국이랑 비교했을 때 환율이니까 실효 환율이라고 했어요. 그게 얼마나 유리한지 보셔야 되고, 그 다음에 이제 가격 경쟁력, 우리가 얼마나 가격을 가성비 있게 뽑아낼 수 있느냐도 중요하고, 더 중요한 거는 이제 사 차 산업시대이기 때문에 기술을 얼마나 압도적으로 우위로 누르고 들어갈 수 있느냐. 엘이디를 파는 거랑 오엘이디 파는 건 다른 겁니다. 같은 엘이디라고 그렇게 할 수 있는 게 아니라 이 오엘이디는 훨씬 더 비싼 가격을 받을 수 있는데, 이제는 이 최첨단 기술이 더 비싸게 팔리고 수요가 훨씬 더 많아졌어요. 그렇기 때문에 얼마나 기술을 압도적으로 누를 수 있느냐를 잘 봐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뭐 삼성이라던가 하이닉스라던가 엘지 디스플레이라던가 이런 기업들을 보면은 기술력에 대한 뉴스가 많이 나오는 이유가 그런 겁니다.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 이제 나노도 삼 나노로 넘어가게 되는데, 이때 이제 수율이 얼마나 잘 나오냐도 봐야 될 것 같아요. 아무래도 반도체에서는 수율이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이것들도 중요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금리 인상을 하게 되면은 이제 증시 호황까지 더해졌다 하게 되면은 아마 뭐 경기 호황이랑 금리 인상만 하면 은행주, 여기에 증시 호황까지 더해지면은 증권주도 굉장히 좋아질 수 있겠죠. 그렇게 되면 코스피가 저번에 전고점을 한번 돌파할 수도 있지 않을까, 예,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삼 위는 홍콩. 안정성이랑 성장성 면에서 봤을 때 가장 많이 오를 가능성이 있는 건 뭔가요? 라고 하면 홍콩이고, 가장 확실하게 오를 수 있는 건 뭔가요? 그러면 홍콩이 아니에요. <laughs> 그래서 홍콩을 삼 위로 넣었거든요. 좀 애매하긴 한데요. 올해 가장 많이 하락한 증시가 홍콩입니다. 이게 바닥이 깊으면 상승도 높아요. 그렇기 때문에 기저효과를 볼 수 있기 때문에 홍콩을 선택했고요. 홍콩에 상장한 기업들은 대부분 이제 중국 주식입니다. 그리고 홍콩 증시 자체가 외국인들이 중국 증시를 투자하기 위해서 우회로 들어오는 수단이잖아요. 그러면은 외국 자본이 어떻게 보면은 이 홍콩 지배 이슈들 이런 것들 때문에 많이 실망해서 빠져나갔다, 이렇게 해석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에 실망했던 자본들이 충분히 빠져나가고 나면은 들어오는 자본들도 생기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거든요. 아, 근데 시간은 좀 다소 걸리겠죠. 급하지 않게 천천히 한번 이제 한번 바라볼 때가 됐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고요. 보통 빅테크 기업이면서도 제조업을 걸친 기업들이 있어요. 왜냐하면 빅테크 중에서도 플랫폼인 게 있고 빅테크 중에서도 이제 제조업인 게 있는데, 중국 입장에서는 빅테크이면서 플랫폼인 애들은 고용 효과도 그렇게 높지 않고 금융까지 건드리면서 자꾸 빨아들이려고 하니까 안 좋아해요. 찍어 누르려고 합니다. 그런데 빅테크이면서 제조업인 애들은 중국 입장에서 건드리기 좀 애매해요. 왜냐면 이번에 가장 고용 효과가 좋은 부동산을 건드리는 바람에 경기가 완전히 예, 망할 뻔했잖아요. 근데 만약에 제조업까지 건드리게 되면은 어, 이거는 스스로 예, 자살골이거든요. 건들기 쉽지 않습니다. 그럼 빅테크랑 제조업을 혼합한 사업장이 어떤 것들이 있느냐? 대표적으로 이제 뭐 애플 같은 형태이긴 한데 중국의 애플이라 불리는 샤오미가 있겠죠.
음, 샤오미 같은 경우도 성장세가 굉장히 높았는데 이번에 삼 분기 때 인플레 우려 때문에 조금 매출이 좀 떨어지긴 했었어요. 그렇다 하더라도 어, 나쁘지 않다. 피이알이 굉장히 저렴하게 내려왔기 때문에 어, 나쁘지 않다라 보고 있고요. 알리바바 같은 플랫폼들도 이미 벌써 악재를 충분히 다 반영했을 정도로 가격이 많이 내려왔어요. 사분의 일 토막이 났으니까. 뭐 아니면 투자회사라 불릴 만한 텐센트 홀딩스가 있는데 여기 같은 경우는 대주주가 남아공이죠. 네스퍼스. 여기도 주가가 한 반 토막 났거든요. 이런 것들 보면은 어, 빅테크 기업들, 플랫폼 기업들이 굉장히 피이알이 낮아진 상태라 이게 자꾸 손이 갈 수밖에 없는 <laughs> 구조가 좀 돼 있죠. 예. 이 위는 어디냐면 베트남입니다. 베트남은 일 인당 지디피가 지금 이천팔백 달러예요. 그리고 인구가 일억입니다. 그 자체만으로도 굉장히 매력이 있어요. 미중 무역 분쟁의 수혜국이기도 합니다. 여기에 또 이제 삼성의 의존도도 높고, 여기서 가장 강력한 그룹은 빈그룹이라고 있죠. 자동차도 만들고 여러 가지 만드는데, 빈그룹이 건설로 돈을 벌어가지고 차도 만들고 스마트폰도 만들고 막 뛰어들고 있는데 좀 적자를 보고 있어요. 이게 조금 약간 걱정되긴 해요. 옛날에 우리나라 모 그룹의 냄새가 살짝 나가지고 약간 좀 찝찝하긴 하거든요. 어, 또 소수 대기업들이 시가총액 대부분을 차지하고 있다라는 점, 그러니까 빈익빈 부익부가 좀 심하다라는 거, 자, 돈의 쏠림이 좀 집중되어 있고, 건설 은행주 쪽으로 집중된 그 시가총액을 봤을 때는 어, 조금 약간 부동산 경기가 과열된 거 아닌가. 제가 예전에 그, 배, 그 호치민에 갔을 때 호치민에서 제일 좋은 군 이 군에만 신도시 지역이 있었거든요. 평당 이천칠백 달러 했었거든요. 그거 보면서 와, 베트남을 평당 이천칠백이야? 뭐 이랬는데 그때 핑크북도 안 나왔는데 그랬었단 말이에요. 제 옛날, 옛날 영상 보면 있을 겁니다. 그런 거 봤을 때는 조금 과열됐다라는 느낌을 받지만, 우선은 그냥 베트남 자체가 주택이나 상가들 노후 건물들 보시면 너무 많아요. 이 교체 주기가 도래하긴 했어요. 그래서 하노이라던가 호치민을 다 갈아엎고 재개발을 좀 하려면 아무래도 좀 시간이 더 오래 걸릴 것 같다. 그러니까 건설 경기가 조금 더 가지 않을까 보고 있고, 베트남의 뭐 큰 외환 위기라던가 뭐 어떤 경제 위기만 없다라고 하면 건설 호황이 좀 더 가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 베트남 주식의 장점은 이제 배당주가 많아요. 그리고 프랑스의 영향을 받았던 탓인지 몰라도 좀 배당에 굉장히 후한 모습을 보입니다. 의외로 오우 막 저기 뭐야 <laughs> 피, 막 배당 수익률 육 퍼센트짜리들이 많아요. 나쁜 주식들도 아니고 괜찮은 주식들이 막 배당을 막 팡팡 줍니다. 근데 베, 베트남 전략은 어떻게 가져갈 거냐면은 시총 삼십 위 말고 밖에 것들을 사려고 해요. 아무래도 시총 삼십 위인 애들은 이티에프로 많이 들어왔기 때문에 이티에프 수급 때문에 약간 고평가가 많이 올라가 있어요. 대표적으로 제가 이제 이천십구 년에 갔다 와서 좋게 봤던 기업 중에 하나가 마산그룹이라는 영상을 찍어서 올렸었잖아요. 근데 그때 이후로 주가가 세 배 정도 올랐거든요. 지금 피이알이 오십 배가 넘어요. 그래서 아, 그거는 좀 아닌 것 같은데 너무 비싸다 이런 생각이 들고, 그 이하에서 보면은 시가총액 천억 이하짜리 주식들이 되게 많이 있습니다. 그 나라에서나 천억 이하지 우리나라 기준으로 봤을 때는 천억 정도면 사이즈가 작은 기업들은 아니죠.
이제 보면은 뭐 화학이라던가 제조업 같은 것들이 매력적으로 보이는데, 이제 중국에서 이제 exit했던 그 기업들이 새로운 이제 공장으로 베트남을 선택할 가능성이 높아요. 왜냐하면 항구도 많이 발달되어 있고 이제 넓기 때문에 수출 수입이 굉장히 유리한 조건을 가지고 있겠죠. 그러면은 한국과 중국에서 이제 단가가 안 맞는 업종들, 기초 제품들 있죠. 베트남으로 유입될 가능성이 높다라 보고 그것들을 하는 사업들을 잘 주목하고 있습니다. 고무라던가 기초화학이라던가 플라스틱이라던가 비닐이라던가 이런 것들도 저는 좀 보고 있었어요. 인구가 일억이나 되기 때문에 내수주들도 매력이 되게 좋거든요. 대표적으로 뭐 사이공 맥주 같은 것들, 관광이 재개되고 나면은 조금 낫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 이제 일 위는 이제 대망의 인도죠. 뭐 제 영상 많이 보신 분들 보면은 아우 너 인도 할 줄 알았어 이랬을 것 같은데 <laughs> 맞습니다. 그 확률상 그래요. 왜 그러냐면 미중 무역 분쟁의 최대 수혜주는 인도가 될 수밖에 없어요. 인구가 십사억이고요. 일 인당 지디피가 천구백 달러입니다. 아까 베트남이 이천칠백 달러라 했잖아요. 베트남보다 인건비가 더 저렴해요. 그리고 중국이 지금 지디피, 일 인당 지디피가 만 달러예요. 그리고 한국이 삼만 천 달러 정도 되거든요. 그렇게 봤을 때 중국보다 가성비가 다섯 배 좋다. 그러니까 중국 근로자 한 명 쓸 수 있을 때 인도 근로자 다섯 명을 쓸 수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내수가 십사억이에요. 그럼 여기에 지어서 여기에서 현지 판매를 해도 매출이 어느 정도 보장이 되는 거예요. 그럼 그 다음에 그걸 가지고 수출해가지고 수출 기지로 써도 된다라는 거죠. 앞으로 이제 지디피가 천구백 달러니까 중국처럼 만 달러까지 되려면 향후 뭐 한 십 년, 이십 년은 걸릴 겁니다. 그러면 지-, 한 이십 년 뒤에는 지금의 중국처럼 성장할 수 있지 않을까 보고 있거든요. 여기에 또 어떠한 어드밴티지가 있냐면 사 차 산업시대예요. 그래서 수학이라던가 아이티가 많이 발달해 있습니다. 영어도 공용어로 사용하고 있죠. 거기 인도가 공용어로 쓰는 게 두 개 있을 거예요. 흰, 흰, 힌디어? 힌디어랑 영어 두 개 쓰고 나머지는 국어가 없는 나라예요. 하도 언어가 섞여 있어가지고. 인도 인재들이 어쨌든 되게 뛰어난 인재들이 많기 때문에 미국에 가면 아이티라던가 이런 쪽 보면은 임원이라던가 씨이오로 많이 있습니다. 거기에 이제 저렴한 인건비, 거대한 인구 내수도 풍부하다는 점, 글로벌 기업들의 새로운 생산기지로 할 수 있는 게 인도라는 위치가 어, 우리가 중국이랑 한국, 이제 일본을 이스트 아시아라 그러잖아요. 동쪽. 인도는 어떻게 보면은 센트럴 아시아거든요. 그 아시아의 중심이라 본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중동을 거쳐서 유럽이라던가 다시 아시아 시장이라던가 양쪽으로 양타치기 되게 좋은 자리예요. 그래가지고 매력이 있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고요. 그리고 이천십구 년에 한번 인도 은행들이 부실 사태를 한번 겪었었어요. 그때 한 차례 부실을 겪으면서 한번 우려를 덜었죠. 안 그랬으면은 이 부실이 더 커지면서 나중에 터졌을 건데 차라리 지금 터지는 게 낫다 이렇게 본 겁니다. 그리고 이제 모디 총리 이슈를 잘 봐야 되는데 이 사람이 굉장히 친자본주의파입니다. 어떻게 하면 서구의 자본들을 인도에 정착하게 해서 그 시-, 취업률을 늘릴 수 있을까? 경제 성장에 굉장히 관심이 많은 사람이에요. 그래서 어, 해외 자본들이 들어올 수 있도록 세제 재편도 많이 개선을 해줬어요. 인도 같은 경우도 연방정부이기 때문에 주정부 단위로 세율이 좀 다른데 이것들을 통일을 시키고 이제 압박을 좀 해줘가지고 좀 개방을 많이 할 수 있도록 이제 많이 열어줬죠. 그리고 이제 고속도로도 많이 설치했고 산업단지를 할 수 있게 전기라던가 수도라던가 이런 항구라던가 이런 인프라 개선에다가 굉장히 많이 심혈을 기울였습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아마 이제 올해 내년부터는 많이 완공이 될 건데, 그렇게 되면 기업들은 오히려 이제 사업하기에 굉장히 좋은 환경으로 점차 바뀌고 있다라는 거죠. 그러면 어떤 리스크를 봐야 되느냐? 우선은 인구 리스크는 없어요. 아까 베트남 같은 경우는 이천삼십오 년 경우로 해서 인구가 꺾입니다. 어, 그러니까 굉장히 빨리 꺾이는 거죠. 개발도상국이 선진국도 되기 전에 인구가 꺾여버리니까 어떻게 보면 나중에 성장성이 이천삼십 년도 중반 이후로는 이제 어떻게 보면 이제 저렴한 인건비를 활용하기 좀 어렵다라고 보고 있고, 중국은 벌써 꺾였죠. 거기도 보면은 조금 더 성장하기에는 이제 조금 예, 어려움이 있지 않을까 보는 거고, 인도 같은 경우는 이천오십칠 년에서야 인구가 꺾입니다. 그리고 인구 연령이 세계에서 가장 젊은 나라 중에 하나예요. 뭐 아시아에서 투톱으로 뽑자면은 인도네시아랑 인도가 있거든요. 둘 다 꺾, 인구가 꺾이는 시기가 오십사 년, 오십칠 년으로 한참 뒤에 앞으로 한 오십 년가량은 거뜬하게 이제 갈 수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리스크 하나, 아까 말했던 대로 모디 총리입니다. 모디 총리는 어쨌든 친경제적인 정책을 펼쳤는데 모디 총리가 권력을 상실하게 된다라고 그러면 보통은 모디 총리와 같은 철학을 가진 사람이 아니라 반대 철학을 가진 사람이 나올 수가 있어요. 그러면 이 사람은 어떤 정책을 펼칠 거냐면은 터키의 에르도안이라던가 아니면 이제 뭐 마두로라던가 베네수엘라의 뭐 그런 형태의 어, 지도자가 나올 수도 있다. 그렇게 되면은 우리말로 이제 황된다는 거죠. 신흥국 리스크가, 정치 리스크가 굉장히 커요. 브라질, 아르헨티나도 그랬었고, 그래서 어, 이제 정권을 누가 계속 잡고 유지하느냐도 외국인 투자자 입장에서는 잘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나라 베스트 파이브를 했는데요. 이런 관점으로 여러분들이 좀 더 시야를 넓히시면은, 아, 내가 꼭 한국에만 투자해야 되겠다, 미국에만 투자해야 되겠다, 이렇게 갇히시지 마시고 어느 정도는 분산해서 여기도 투자해 봐야 되겠다, 여기도 투자해 봐야 되겠다, 이렇게 봐주시면 좋겠습니다.